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하나님의 사자와 마노아의 첫 번째 대화 장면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마노아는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자신의 가정 가운데 찾아왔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마노아는 자신도 직접 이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죠. 오늘 말씀 팔 절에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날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지금 우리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되어 있죠. 마노아는 그의 아내와 함께 이 하나님의 사람, 이 사람을 만나기를 갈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마노아의 이 기도를 들으십니다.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죠. 구 절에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을 그때, 나타났을 그때 마노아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아요. 구 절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네. 아내는 급히 달려갑니다. 남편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마노아는 이 아내를 곧장 따라 나서고 어, 그 만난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당신이 전에 내 아내에게 나타난 그 하나님의 사람 맞습니까? 라는 확인 질문을 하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우리가 낳게 될 이 아이를 어떻게 길러야 됩니까? 라고 묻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저 내가 전에 말한 것들, 그것들 다 삼가 지킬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제가 성도님들과 두 가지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리석음과 연약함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마노아는 분명 그의 아내로부터 분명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다라는 것을 들었어요. 우리 어제 본문이죠. 그 사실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그는 그의 아내의 말을 믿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 기도했죠. 팔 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마노아, 마노아는 하나님의 행하신 일에 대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 아닌 의심, 의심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사사, 사사기 말씀에 보면 이런 한 사람이 더 나옵니다. 사사기 육 장에 나온 기드온이죠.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라고 분명하게 확실하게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기드온에게 승리의 약속을 주시죠. 그러나 기드온은 곧장 이 약속을 믿지 못하지 않습니까? 십칠 절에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여주셔서. 네. 하나님이 정말 나의 하나님이신지를 확실하게 내가 알게 하여 달라라는 거죠. 지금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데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의심하는 태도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예수님과 동거동락했던 사람들 중에도 의심하는 사람이 있었죠. 의심, 의심 많은 도마. 예수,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 우리가 주를 보았다라고 하는 제자들의 이런 많은 말들에 그는 믿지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내가 그의 손 못자국을 보며 내가 손가락을 그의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 말씀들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처럼 모든 사람은 어리석고 연약하다는 것입니다. 연약하다라는 겁니다. 무엇에 있어서 그럴까요? 하나님의 약속과 행하신 일에 대해서 그 어떤 사람이든지 우리는 믿지 못하는 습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기드온과 도마, 마노아에게만 이런 모습이 있는 것이 아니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는 어리석은 또 연약한 죄인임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이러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우리를 믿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을 믿게 해주세요. 기드온에게, 도마에게, 마노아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를 의심의 길이 아니라 우리를 믿음의 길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그 어떤 기도에 들으시고 응답해 주세요. 우리를 믿게 하실 뿐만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아시고 들어주신다는 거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그러기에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내 모습 이대로 우리 감추지 마시고요. 솔직하게도 숨기지 마시고 무슨 말이든 다 하나님께 토로할 수 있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까지 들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러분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디에서나 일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영적으로 기민하게 늘 깨어 있어야 한다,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사자는 마노아라고 하는 이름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한 이름 없는 무명의 여인에게 찾아오십니다. 이 여인은 남편의, 남편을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 나타, 나타났던 자리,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그 자리로 이 아내가 남편을 인도합니다. 이름 있는 남편이 아니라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그 무명의 아내가 이 가정의 영적인 그 영적인 그 분위기를 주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던 이곳이 어디입니까? 구 절 말씀에 나와 있죠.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했다라고 합니다. 마노아는 기도하고 있었죠. 하나님, 다시 보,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 여러분 밭이란 어떤 이미지로 그려집니까? 어, 여인이 그 자신의 삶을 오늘도 충실히 살아가고 있었, 있었다라는 것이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요? 뿐만이 아니라 이 마노아의 아내는 영적으로 그만큼 깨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을 때 바로 그때 곧 즉시 아멘이라고 반응할 수가 있었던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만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우리의 일상에서 늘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길을 걸 때, 길을 걸을 때에도, 또 우리가 직장에 출퇴근할 때에도, 직장에서 보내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도, 또 돌아와서 우리의 가정의 모든 일거, 일거수 일투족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그 일하고 일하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는 그 성도들, 그 백성들을 일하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또 하나님은 그 그런 부른 우리들을 쓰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여인도 그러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 개역개정 성경에는 이 규례들을 아이가 지켜야 한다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원문을 보면 이것들은 마노아의 아내가 지켜야 한다라고 기록되어, 기록되어 있어요. 이 새번역 성경을 보면 주님의 천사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마노아의 아내가 지켜야 한다고 말해 주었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마노아에게가 아니라 마노아의 아내에게 향해 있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마노아의 아내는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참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녀가 영적으로 기민하게 깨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 그녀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자리에 불러서 사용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모든 일상 가운데서 어디서나 임마누엘 그 약속으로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서 먼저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가 취해야 할 믿음의 행동은 의심의, 그것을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어리석고 연약한 우리, 연약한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은 자신의 위대하심, 자신의 강하심을 연약한 우리를 통하여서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도 이 기도를 통하여서, 이 경건의 시간을 통하여서 영적으로 깨어있으며 충만한 이 시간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우리 일상에서 함께 계시는, 일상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놀랍게 경험할 수 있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